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입니다. 어, 제가 어제 어, 저기 경남 창녕 그 다음에 합천 쪽으로 어, 보이는 오토바이 혼다 씨알에프를 타고 어, 나갔습니다. 정말 좋더라고요. 날씨도 좋고 어, 이제 가을가을 하니까 추석 전에 굉장히 기분 좋게 이제 라이딩을 해서 가고 있는데 주유소를 들렀다가 나서는데 핸들 느낌이 이상해요. 핸들이 약간 꿀렁거리는 느낌이 나. 그래서 스탠딩 일어서 가지고 앞바퀴를 보니까 바람이 <laughs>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빠지니까 급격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위험하다 해서 이 한 백 미터 정도를 더 가다가 오른쪽에 주차할 곳을 찾아서 보니까 이 보이는 이 버스 정류장, 이 성산 <laughs> 아, 여기 주차를 하고, 이게 보면 이렇게 저 라이딩 기어하고 옷하고 막 이렇게 벗어가지고 제가 이 가방에 물이랑 이 저거 챙겼었거든요. 자유시간. 그래서 좀 먹다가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펑크가 났습니다. 이게 타이어가 어, 요즘은 대부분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지만 안에 튜브가 없는 타입이에요. 근데 이런 오프로, 오프로드 성향을 가지고 있는 먼저 바이크들은 어, 자전거도 마찬가지겠지만 아직까지 안에 튜브가 들어갑니다. 튜브 아시죠? 우리 어릴 때 자전거 빵꾸 나면 막 튜브에 그 땜빵해서 막 그 사포로 갈고 본드 붙여가지고 하는, 패치 붙여가지고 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수리하는 그런 튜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토바이에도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튜브는 이 림에서 타이어를 벗겨내야 돼요. 그게 일이 많은 거지. 일이 많아요. 그다음에 바퀴를 여기 바퀴를 빼서 이렇게 요 림에 있는 타이어를 그걸 딱 벗겨가지고 이제 이른바 전문용어로 빠루라고 하죠. 빠루로 제껴가지고 막 안에 있는 튜브를 끄집어내서 그 다음에 새 튜브를 넣으면 다시 역순으로 튜브를 넣고 그 다음에 타이어를 이 림 안으로 넣어야 되는데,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자전거는 그래도 타이어가 얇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뭐 쉽, 쉽죠. 근데 이런 오토바이 타이어 정도만 돼도 이게 질겨가지고 굉장히 힘이 듭니다. 맨손으로 해야 되잖아요. 또 이런, 어, 뭐 들판이나 혹은, 혹은 이런 길바닥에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주변에 그 오토바이 샵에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해보니까 저는 펑크를 전혀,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렇게까지 멀리 간 건 아니어서 이 펑크 키트을 가지고 가지 않았거든요.
음, 저의 오판이었죠. 그래서 주변에 어, 오토바이 센터가 제일 가까운 곳이 뭐 삼 킬로미터, 대부분은 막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이렇더라고요. 일단 전화를 했는데 다 안 된다. 야, 그래서 이래서 튜브 타이어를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laughs> tubeless로 많이 원하고 또 개조도 많이 하시는구나. 실제로 개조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튜브 타이어를 쓰는 거는 이제 이런 타이어는 아무래도 off를 가면 공기압을 많이 빼서 접지력을 높여가지고 이 주파를 하기 위한 이제 그런 목적으로 많이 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결국 튜브 타이어 바이크 오너라면 본인이 직접 갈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는 에스오에스를 쳐서 어, 이 차주분이 있거든요. 이 오토바이가 제 게 아니에요. 잠깐 제가 맡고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오토바이를 돌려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라이딩을 나왔던 건데, 차주분을 호출해서 이제 튜브 타이어 교체하는 거를 배우고, 물론 한번 본다고 할 줄 아는 거 아니지만, 아, 오케이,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걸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그 좀 걸어갔죠. 아, 어디가 좋을까라고 이제 동네를 빡 걸어가는데 평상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 평상에서 어떤 어르신이 한 분 계셔가지고 거기서 어르신과 한 한 시간 동안 음, 만담? 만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께서 어, 굉장히 정정하시고 나이가 이제 팔십구, 팔십구 세셨는데 굉장히 정정하시고 책을 보고 계셨어요. 라디오를 들으면서 평상에서 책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고 하고 또 굉장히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가장 저한테 인상 깊게, 어, 저에게 인상 깊게 들렸던 말은, 어, 이제 나이가 드니 아무도 나를 상대해주지 않는다. 즉 같이 놀아주지 않는다. 그래서 좀 적적한 게 있다. 그래서 책 보고 이렇게 하는 편이다. 친구 한 명만 딱 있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이가 적으나 많으나 이 정신은 똑같구나. 정신은 나이 들지 않는구나. 그래서 어르신께서는 아침마다 운동하시고 뭐 운동도 잘하시고 그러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친구 한 명만 있으면 뭐 장기를 두든 바둑을 두든 같이 운동을 하든 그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또 아무나 하고 어울리려고 하면 나이 많다고 약간 피하고 같이 놀아주지 않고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런 데서 좀 섭섭함이 그런 말씀에서 묻어 보였고, 아무튼 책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어르신이셨고, 어, 책을 확실히 많이 읽으시고 운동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정정하시고 뭔가, 어, 그런 일상 속의 대화에서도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음, 저도 이번 라이딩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고, 와, 내가 미처 몰랐던 부분을 많이 배우게 됐고 경험하게 됐고, 특히나, 어, 또 어르신과의 대화는 너무 좋았고요. 튜브리스 타이어, 어, 배움을 주신 우리 샤시닥터 박사장님께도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어르신과의 대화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완전히 없어져 버렸거든.
아, 이제 아들이 없지?
뭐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가센터가 돼가지고 지금 그래 있는 거죠. 국민학교도 여기 그 마손 국민학교 내가 한 사 킬로미터 됩니다. 지금 걸어 다녔는데. 그때 학생이 제일 많을 때 오백 명까지 되는데 지금 여섯 시인가 그래 있어.
와,
이거 언제 될 경우 모르겠습니다.
와, 이 집에, 이 동네 아들이, 하기 어디 가도 아들이 귀하지만은,
이건 국민학생 하나도 없고요. 요 면에서 다 모인 국민학생이 여섯 시간 그래. 근데 학교는 지금까지 있어.
와,
있긴 있네. 그건 내 선생님 본 것만 하면 그 아들 내 유학이라도 시키지.
선, 선생님 한 두 분 계시겠네.
예. 참 세상 우습게 돼가고. 근데 이거 아무리 애 많이 낳도록 국가에서 감독을 해도 안 낳지 싶으네.
이게 먹고 살기 힘들고 집값이 비싸고.
첫째, 옛날에는 애들 낳아가지고 일곱 살만 먹으면 너무 집에 주면 돈을 버리고 왔거든.
음,
너무 꼴도 주고 버리고 없거든. 쌀 한 마리라도 버리고 왔는데 지금은 대학까지 시켜야 되고 결혼시키고 살림 내놓으려고 하니까 거기까지 계산을 하니까 겁이 나서 자식을 못 낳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옛날에,
그때는 공부시킬 마음을 안 먹고 자꾸 낳았고, 피임법을 몰라가 자꾸 낳았고, 피임법 알아보면 절대 안 낳지 싶고. 지금은 국가에서 애 낳으면 딱 받아가서 국가에서 기른다 그러면 돈 받아가 먹기 위해서라도 낳지 싶고. 한 일억
옛날에는 양자 많이 갔잖아요. 그지? 아들 없는 집 아들 양자 가고.
응.
식모, 식, 뭐 말이 그치, 뭐 그렇지만 식모살이 하러 가고, 그지? 밥, 밥 얻어먹고 방 하나.
근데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결혼 안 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더만요.
왜냐하면 일단 집값이 비싸잖아요. 그러고 결혼하려면 예를 들어서 취직도 요새는 학교 마치고 뭐 하고 하면 한 서른 정도 돼야 취직하는데, 하면 그때 돈이 없고 빚만 있잖아요. 가면 월급 받아가지고 이거 뭐 집 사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려면 엄두가 안 나니까.
그런데 집을 사도 촌집을 살려고 하면 오히려 쉬워요. 그런데 또 서울집, 서울로 가서 살 걱정을 하니까 그걸 안 되는 거예요.
그치? 맞습니다. 근데 일자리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논리는 일자리가 없는데 어찌합니까? 근데 따지고 보면은